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아, 제가 이제 농장에 다녀오고 나서, 어, 영상 안에서 소개해드렸던 몇몇 아이들, 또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은 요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뭐 너무 많았지만 뭐 다 데리고 올 수는 없잖아요. 어, 그 중에서도 또 제가 이제 키우지 않는 아이들, 그리고 이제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가성비 좋은 아이들, 이제 저는 이제 농장에 직접 가니까 어, 이렇게 잘 골라오게 되는데, 아, 오늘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 요 미니벨 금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저는 요거를 지금 두 개를 골라가지고 왔어요. 요 미니벨 금이 지금은 요렇게 좀 초록한 느낌이잖아요. 또 색깔도 예쁘지요. 요게 이제 더 진하게 물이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핑크색으로 이제 변하는 아이들인데요. 요 미니벨 금이 요게 지금 요거 한, 하나에 요게 지금 만 이천 원인데, 미니벨금을 이제 구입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렇게 예쁜 자연군생을 요렇게 네, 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사실 너무 괜찮은 금액이에요. 근데 제가 이왕 간 김에 아, 요거를 요렇게 합식을 해가지고, 네, 합식을 해가지고 키우면 와, 요거 장난 아니겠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꽃같이 예쁜 아이들을 볼 때마다 늘 뭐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야, 결혼식 할 때, 네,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어, 많이 알고 있었더라면 부케를 정말 저는 다육이 들고 네, 입장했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결혼한 지 이제 십 년이 넘었거든요. <laughs> 그때는 이렇게 다육이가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laughs> 그때는 이제 몰랐어가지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만끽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제가 요거 이제 지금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어서 서둘러서 예쁜 아이들 화분에 다 찾아주려고 하거든요. 어, 조만간에 제가 영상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아, 너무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 좀 보세요. 이거는 이제 레드 노블이라는 다육이인데요. 가격대가 지금 만 사천 원이었는데 요게 지금 얼굴이 요렇게 많거든요, 여러분. 아, 네. 지금 사실 이제, 이제 수입 다육이라서 뿌리가 없고 이제 또 수입이 이제 가지고 또 들어오는 그 사이에는 또 햇빛을 많이 못 보는 상태였을 테니까, 그래서 요렇게 잎장들이 살짝 좀 퍼진 감은 있지만 지금 이제 가을이잖아요. 빨리 뿌리, 뿌리 내리고 아, 물들여주면 너무 짱짱하게 예뻐질 것 같고요. 이미 사실, 어, 굉장히 튼튼한 아이들이고, 이게 수입 다육이라고 해서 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수입이 돼가지고 얼마 안 된 아이들이라면 조금 죽을 확률이 있겠지만, 어, 지금 이제 농장에서도 그런 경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건이 다육이들이 도착을 하면 그래도 한 열흘 이상은 통풍이 좀 잘 되는 곳에서 좀 놓아두었다가 이렇게 좀 죽을 아이들은 좀 빼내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유지가 되는 아이들만 이렇게 또 발송을 하고 판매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걱정할 것 없이 뭐 너무 건강해요. 제가 직접 저는 이제 보고 사니까 너무 건강한 상태고, 아, 요것부터 먼저 보여드려야지. 자, 짜잔. 요거 좀 보세요, 여러분. 요거 지금 러블리 로즈인데요. 제가 세상에 이렇게 저는 목대 좋은, 와, 역시 네, 수입 다육이어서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목대가 좋은데 제가 이거를 지금 한, 한 개 요거 지금 이천 원씩 주고 사가지고 온 거예요. 이게 사실 국내에서는 이렇게 목대를 만들 수도 없고 가격대가 이렇게 나올 수도 없고, 어, 대신에 이제 농장에서 되게 저렴하게 주셨던 이유가 요게 이제 한쪽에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렇게 좋은 아이 혹시 판매 안 하시냐고 제가 여쭤봤을 때, 어, 상태가 그렇게 막 예쁜 아이들은 아니어서 좀 다지고 나서 판매를 이제 하려고 생각을 하셨다고 하는데, 가격이 저렴하면 판매를 좀 해주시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잎장들이 완전히 이렇게 뭐 원래 상태만큼 많이 붙어 있지는 않고요. 잎장이 이렇게 좀 떨어진 감이 있어요. 이제 수입이 돼가지고 올 때 요 아이들이 요렇게 한꺼번에 들어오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조금 네, 부딪히고 이렇게 좀 얽혀 있으면서 잎장 떨어짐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그거를 이제 뭐 감안하고도 사실 목대도 너무 좋고 이제 막 뿌리가 잔뿌리들이 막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 합식하면 진짜 너무 대박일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요 아이들 제가 열 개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이 아이들도 제가 예쁘게 정말 꽃꽂이 하듯이 수형 예쁘게 잡아가지고 네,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러블리 로즈 요거 사가지고 왔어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아, 이거는 제가 또 영상으로 찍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메비나 금입니다. 아, 제가 요 메비나 금을 군생으로 너무 예쁜 아이를 키우고 있었는데 올 여름 장마 끝자락까지도 너무 잘 제가 건강하게 잘 유지를 하다가 아, 마지막에 물을 한번 좀 잘못 줘가지고 다 물러가지고 너무 속상했어요. 올 여름에. 아, 메비나 금은 사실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씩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려도 아, 너무 힐링이 되는 아이여서 네, 제가 정말 아끼던 거였는데, 근데 이번에 요게 이제 수입이 돼가지고 요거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많은데 요 아이가 지금 만 이천 원에 판매가 네, 되었던 건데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녹색의 금들도 같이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아, 요 아이는 제가 진짜 관리 잘해서 아, 네, 잘 키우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요게 지금 이제 푸에블라라는 창인데요. 요거, 아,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예쁘네요, 여러분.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아, 저도 이제 창 종류를 너무 이제 좋아하게 되어서 이제 여러 아이들을 좀 키우고 있는데, 어, 너무 예쁜 거예요. 농장에 갔더니. 여기 이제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었고, 조금 큰 사이즈가 이제 종류가 좀 있었는데, 어, 망설임 없이 사실 요거 큰 거를 저는 이제 골랐습니다. 요게 지금 이만 원에 구입을 해가지고 온 건데, 완전히 환엽에다가 뚱땡이 그 느낌 아시죠? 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 푸에블라는 제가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어서 요즘에 이런 환엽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푸에블라 키우고요. 짜잔! 어, 요게 지금 붉은 노을이라는 창인데요. 너무 핫한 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수입이 돼가지고 와서 이렇게 좀 많이 또 알려지지 않은, 네, 그런 아이인데요. 어, 제가 너무 예쁘다고 하니까 또 농장 사장님께서 요거는 하나를 좀 키워보면서 우리 또 구독자분들에게 예쁜 모습, 어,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아, 요 아이를 요렇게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요 아이가 사-, 이제 뭐 가격대가 이만 사천 원이었어요. 어, 요렇게 뭐 사이즈로 볼 때는 조금, 네, 가격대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너무 그 품종 자체가 또 건강하게 잘 자라는 품종이라고 하고요. 색깔이, 아, 이름이 이제 붉은 노을이다 보니까 어떻게 물이 들지, 아, 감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너무 대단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도 예쁘게 보여드릴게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마디바입니다. 제가 지금 마디바를 아주 작은, 어, 이 두짜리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또 하, 마디바가 어떤 매력이냐면 이렇게 조금 중품 대품으로 정말 얼굴이 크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은 아이들을 사가지고 오셔서도 굉장히 크게 키울 수 있는, 어, 대품 중에 또 하나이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넓은 화분에다가 키워주시면 너무 예쁘게 이제 자라고요. 요 프릴이 또 요거는 이제 아주 매력적이거든요. 근데 이, 요런 프릴이 아무래도 조금 사이즈가 조금 커졌을 때 제대로 된 요 프릴의 그 느낌을 볼 수가 있어서 저는 아직 좀 작은 아이를 키우고 있어서 늘 요렇게 조금 큰 사이즈 마디바에 대한 뭐랄까요, 그 욕망이 좀 <laughs> 있었었는데, 네, 제가 요거 영심이 농장에서 너무 건강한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입장이 진짜 완전 지금 돌같이 단단해요. 요 프릴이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환상적입니다. <laughs> 요렇게 제가 마디바까지, 네, 또 데리고 왔어요. 요즘에 이제 영심이 농장에 이렇게 수입 다육이들이 많이 들어올 때여가지고 가격대도 너무 좋고, 사실 이제 국내에서 볼 수 없는 자연 군생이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서 저도 요즘에 이제 농장에 많이 찾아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좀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쁜 다육이들 많이 많이 보여드리는 여섯 시 내다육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짜잔님들 감사합니다.